예, 정기총회를 할 텐데 예, 옆 사람에게 세 마디 인사할 건데 제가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잘 될 겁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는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예, 순서지에 보게 되면 예, 제가 인사를 하게 되어 있는데 우리 재미재단 세계복음화협의회는 삼십칠 년 전 천구백팔십팔 년 삼월 십이일 미팔군 종교 수양관에서 스물한 명의 교단 대표들이 모여서 창립이 되어 있고, 그 이후에 미국 조지아주 애틀란타 주 정부의 재미재단 법인으로 등록을 하고 지금까지 국민일보와 같이 엄청난 일을 많이 해왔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고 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약간은 활동이 저조했지만 이번에 정말 훌륭한 대표회장님을 모시게 돼서 우리 재미재단 세계복음화협의회의 두 번째 부흥을 내다보는 그런 소망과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오늘 제삼십칠 회 정기총회를 갖게 돼서 여기 참석한 여러분들에게 경의를 표하면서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제 총회를 위해서, 어, 실무총재 고용기 목사님이 기도를 하실 텐데, 참고로 여러분들이 아실 것은 우리 재미재단 세계복음화협의회는 모든 모임이 한두 명 참석이 성원수가 돼서 뭐 이분의 일이다, 삼분의 일이다 그것 없이 바로 총회가 개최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